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좀 꾸며보는 날입니다. 이 진귀한 장면을 잘생긴 남사친들이 더빙해준다네요. 그럼 겟 레디 윗미 시작해볼까요? 뭉순임당.
<laughs> 안녕하십니까.
소개 뭐라 해?
나레이션을 맡게 된 대불입니다.
안녕하세요, 준입니다. 와우.
와우.
집에 처박혀 있는데 할 건 없고 내 처먹고 자고.
어, 씨.
음.
저 냄새 안 맡아본 사람 몰라. 어, 완전 대가리에서 머스타드 냄새 나. <laughs> 우선 비듬을 먼저 털어줍니다.
아, 진짜 아찔하다.
진짜 안 보고 싶음.
<laughs> 모자이크 처리하고 싶어. 얼굴 싹 다.
다 처리해야 돼. 어, 싹 다 그냥. 야, 존나 웃긴 게 머리 정수리만 감는다? 머리 밑에 안 감는다? 존나 더럽지?
<laughs> 저기 왜 안 감아?
몰라, 왜 안 감는 거야?
원래 여자들 저기 안 감아?
아, 몰라. 쟤만 쟤만 그런 거 같아. 플럼 레인으로 몸을 씻어줍니다. 때타월에 듬뿍 짜줘요.
있는 것 같아.
아, 야, 이 요즘 존나 스트레스 받겠다.
그니까 노래방을 좀 가지. 근데 저렇게 열심히 씻는데 얼굴은 그냥 왜 멍게야?
왜 멍겐 줄 아니? 마음을 곱게 안 써가지고 얼굴에 씨발 곰팡이 다 폈잖아. <laughs> 머리카락 먹는 거 씨발. 아, 존나 시끄러.
어, 겨드랑이 닦는다. 야, 왜 이렇게 살이 많아 근데? 존나 덜렁거리네. <laughs>
뭐야 저거? 지금 팔에도 여드름 난 거야? 어우, 완전 저기 대상포진.
제대로 안 씻나 봐. <laughs>
많은 의문이 드는 겟 레디 윗미입니다. 레디가 된 건지. <laughs> 촉촉하게 moisturizer.
존나, 존나 많이 발랐어.
가릴 때가 많아. 그러니까 저 지금 컨실러 발린 부분 다 여드름 난 부분.
<laughs> 멍게가 많아가지고 거의 컨실러로 화장하는.
음,
찌린 찌린내 나는.
썩었나 봐.
썩었나봐.
<laughs>
블루치즈, 블루치즈. 제 피부는 완전 붉은 점 갓 다갈 독버섯이죠. 이제 드디어 파운데이션을 바른다.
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막, 어, 네, 어, 어, 입생로랑의 올아웃 파운데이션을 발라줍니다.
아, 몰라.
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나레이션 지 좆대로 하래 그냥. <laughs> 얼굴 완전 지금 피부 붉은 점 갓 다갈 독버섯이었는데 그냥 다갈로 변했어.
콘돔을 꺼내서 눈두덩이에 발라줍니다.
어, 미끌 미끌 매끌 매끌.
<laughs>
뭘 발라주는데 아무런 티가 안 나죠? 왜 바르는지 모르겠어요.
아.
음, 이런 것까지 내가 더빙을 해야 돼요. 돈 주나요? 아, 뭐야 저건.
저거 왜 맡아?
그니까.
나 치즈 한 번도 맡아본 적 없는.
아, 개또라이 같아 진짜.
아, 또 눈썹을 또 명선이가 존나게 잘 그려요.
존나 수학적으로 그리잖아.
음. 어, 어, 어.
어머, 어머, 자로 잰다 얘.
<laughs>
<laughs> 머리 간지럽나 봐.
그러니까 좀 다 감아야 되는데.
그니까 머리 들 감아가지고.
또 근데 저 옷 입고 나가?
그니까 저 옷 며칠째 입는 거야? 아, 며칠째가 몇 년째지?
거의 짱구.
안 늘어나나 가슴 부분. 그리고 근데 이거 추접스럽게 이거 물 맞은 거 뭐임?
<laughs> 아, 머리 푼 게 무조건 낫다.
겟 레디 위드 미 맞음? 아, 백 배가 낫지.
근데 그 조금 가려야 돼.
<laughs> 뭐 좀 가려야 된다고? 아, 존나 웃기네. <laughs> 원래 화장을 전혀 안 하거든요? 근데 갑자기 이렇게 화장을 열심히 하는 이유는 좀 이따가 치과를 가야 되는데 치과 의사가 너무 좋은 잘. 젤리 먹다가 입 깨졌대. 즐겁나봐. 치과 의사는 잘생겼다고 저렇게 웃는 것 봐봐.
<laughs>
완전 팝콘이네요.
어, 우와.
야, 판에 녹은 것 봐, 코에.
아, 그니까.
<laughs>
뭐죠? 저거? 지금? 팔에도 여드름 난 건가요? 아!
조교 끝없는 방황길 조교 지친 내 모습 조교 그것은 인생 그것은 외로움.